부동산 정보를 확실하게 전달해드리는 부정확 채널입니다. 대구광역시 수성구 최대 하락률을 기록한 아파트는 어딜까? 현재 매물 기준 전세가율은 2017년 이후 최저가와 현재 매매호가와 차이는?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관련 정보 빠르게 갑니다. 대구광역시 수성구 입주 물량은 앞으로 1952세대이고 미분양은 2023년 2월 기준 3224세대입니다. 하락률 10위 대구광역시 수성구 만촌동 만촌 삼정 그린코아 에듀파크 아파트입니다. 총 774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9년 11월 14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14억 1천만원입니다. 최대 하락률은 43%이며 네이버 매물 기준 전세가율은 46%입니다. 현재 매매호가 평균 10억 1천만원은 최근 6년 내 최저가 8억 원에서 약 26% 높은 상태입니다. 하락률 9위 대구광역시 수성구 만촌동 만촌 3차 화성파크드림 아파트입니다. 총 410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6년 4월 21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14억 원입니다. 최대 하락률은 44%이며 네이버 매물 기준 전세가율은 44%입니다. 현재 매매호가 평균 9억 원은 최근 6년 내 최저가 5억 9천만 원에서 약 53% 높은 상태입니다. 하락률 8위 대구광역시 수성구 범어동 범어 아온 프라이빗 2차 아파트입니다. 총 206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8년 10월 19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14억 9,500만원입니다. 최대 하락률은 44%이며 네이버 매물 기준 전세가율은 42%입니다. 현재 매매호가 평균 11억 8천만원은 최근 6년 내 최저가 8억 3천만원에서 약 42% 높은 상태입니다. 하락률 7위 대구광역시 수성구 범어동 범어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총 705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9년 9월 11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13억 6천만원입니다. 최대 하락률은 45%이며 네이버 매물 기준 전세가율은 48%입니다. 현재 매매호가 평균 9억 8천만원은 최근 6년 내 최저가 7억 5천만원에서 약 31% 높은 상태입니다. 하락률 6위 대구광역시 수성구 범어동 범어 라온 프라이빗 아파트입니다. 총 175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6년 11월 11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12억 5천만 원입니다. 최대 하락률은 46%이며 네이버 매물 기준 전세가율은 40%입니다. 현재 매매호가 평균 9억 5천만 원은 최근 6년 내 최저가 5억 6,500만 원에서 약 68% 높은 상태입니다. 하락률 5위 대구광역시 수성구 범어동 이편한 세상 범어 아파트입니다. 총 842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5년 9월 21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10억 3천만 원입니다. 최대 하락률은 46%이며 네이버 매물 기준 전세가율은 48%입니다. 현재 매매호가 평균 7억 3천만 원은 최근 6년 내 최저가 4억 8,500만 원에서 약 51% 높은 상태입니다. 하락률 4위 대구광역시 수성구 황금동 캐슬골드파크 1단지 아파트입니다. 총 1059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06년 7월 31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8억 4,800만 원입니다. 최대 하락률은 47%이며 네이버 매물 기준 전세가율은 57%입니다. 현재 매매호가 평균 6억 원은 최근 6년 내 최저가 3억 8,400만 원에서 약 56% 높은 상태입니다. 하락률 3위 대구광역시 수성구 범물동 수성 하늘채 르레브 아파트입니다. 총 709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20년 10월 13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8억 3천만 원입니다. 최대 하락률은 48%이며 네이버 매물 기준 전세가율은 48%입니다. 현재 매매호가 평균 6억 원은 최근 6년 내 최저가 4억 3천만 원에서 약 40% 높은 상태입니다. 하락률 2위 대구광역시 수성구 시지동 수성 알파시티 동화 IEC 아파트입니다. 총 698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9년 2월 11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11억 3,500만 원입니다. 최대 하락률은 48%이며 네이버 매물 기준 전세가율은 45%입니다. 현재 매매호가 평균 8억 3천만 원은 최근 6년 내 최저가 5억 9,500만 원에서 약 39% 높은 상태입니다. 하락률 1위 대구광역시 수성구 중동 수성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아파트입니다. 총 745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20년 1월 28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9억 5천만 원입니다. 최대 하락률은 49%이며 네이버 매물 기준 전세가율은 50%입니다.
현재 매매호가 평균 6억 4천만 원은 최근 6년 내 최저가 4억 8,900만 원에서 약 31% 높은 상태입니다.